전 세계적으로 뷰티 시장은 이천이십 년 약 삼천오백억 달러에 이를 정도로 큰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뷰티 산업의 발전은 미용적인 측면만 강조되던 일 세대를 넘어 미용뿐만 아니라 기능성, 보다 폭넓게 치료의 의미까지 포함한 cosmeceutical 제품 개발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런 기능성 및 유효성에 대한 평가를 동물 실험을 통해 결과를 산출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삼월 유럽연합은 화장품 동물실험 금지법을 발효해 동물실험을 거친 원료의 화장품 제조와 제품 수입, 유통, 판매까지 전면 금지했습니다. 현재 화장품 제조 과정에서 동물실험 배제는 이유를 넘어 전 세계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화장품 기능성 정량화를 위해 동물 대체 시험법으로 살아있는 인공 피부를 활용한 효능 평가 기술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람의 피부는 크게 표피, 진피, 피하 지방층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인공 피부는 인간의 피부 구조를 모사한 것으로 실제 살아있는 진피, 표피 세포를 전부 가지고 있는 전층 배양 피부입니다.
어, 인공 피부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보통 인조 피부, 그리고 화학 합성 피부 이렇게 오해하기 쉽거든요. 근데 사실 전혀 그렇지 않고요. 실험실에서 배양한 살아있는 재조합 피부 모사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인체 세포가 포함되는 것은 물론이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게 실제 피부인데요. 실제 피부에 진피, 그리고 표피, 그리고 각질까지 포함한 전층 피부 모사체입니다. 이게 살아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 피부에다가 상처를 주면, 어, 회복도 되고 그리고 재생도 되는 그러한 살아있는 피부입니다.
먼저 피부의 진피층을 모사하기 위해서 세포의 기질 물질인 콜라겐 젤에 진피세포를 배양하고 진피층 위에 keratinocyte를 배양시킵니다. Keratinocyte가 진피층 위에서 잘 형성되어 monolayer를 이루면 배양액을 밑면만 채워서 표피층이 공기 중에 노출되도록 배양을 시키는데 이것을 air liquid interface culture라고 하고, 이러한 방식으로 배양시켜서 실제 사람 피부처럼 표피층이 점점 위로 분화하면서 맨 위에는 각질층이 형성되도록 배양합니다. 이것은 일반적으로 인공 피부를 제조하는 방법으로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인공 피부는 이 공정을 거쳐 제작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공정으로 제작된 인공 피부는 실제 사람 피부와 크게 다른 점이 있습니다.
실제 사람 피부는 노화가 발생하면서 진피층과 표피층의 정션을 의미하는 디이제이의 굴곡이 점차 감소하여 평평해집니다. 굴곡이 형성된 DEJ 구조는 세포의 증식 및 분화에 도움을 줄 뿐 아니라 대사물질의 이동을 용이하게 하고 진피층과 표피층의 부착력을 향상시킵니다. 현재 상용화된 인공 피부들은 디이제이의 굴곡이 구현되지 않는 평평한 노화된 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숭실대 하이브리드 나노 바이오 엔지니어링 정재현 교수 연구팀은 동물 실험을 대체해서 사용할 전층 배양 피부를 연령대별로 설계해 기존 상용 제품의 한계를 극복한 연령별 인공 피부를 개발했습니다. 핵심 기술은 첫 번째, DEJ 굴곡의 재현이고 두 번째는 진피층의 강도 조절을 통한 연령별 인공 피부를 제조하는 것입니다. 디이제이의 요철 구조인 rete ridge를 구현하기 위해 포디 하이드로젤 몰드를 이용해 구현할 수 있는데, 상대적으로 매우 소프트한 특징을 갖는 진피층의 콜라겐은 마이크로 단위의 디이제이를 구현할 수 없기 때문에 온도 민감성 하이드로젤 기반의 음각 몰드 기술을 이용해 구현합니다. 진피층 강도의 조절 기술은 콜라겐을 이용해 진피층 제조 시 가교 제어한 하이드로젤을 동결 건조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건조된 하이드로젤에 진피세포가 담지된 용액을 넣어서 젤을 팽윤 및 swelling시켜 진피층을 모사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하이드로젤 제작 시 젤의 가교도에 따라서 젤의 강도를 조절해 진피층의 강도를 조절합니다.
살아있는 전층 배양 피부인 것 동시에 연령별 인공 피부입니다. 그래서 연령에 따라서, 즉 십 대, 삼십 대, 오십 대 이런 연령별 구조와 물성과 기능까지 포함한 연령별 인공 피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연령별 인공 피부를 활용한다면 정량적이고도 재현성 있는 동물 대체 시험이 가능하고요. 나아가서 연령별 맞춤형 분석 및 평가가 가능한 거죠. 무엇보다도 이제 어, 연령별 분석 및 평가가 가능하다, 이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면 제품들, 기능성 제품들, 그리고 뭐 화장품들 이런 것들이 맞춤형 제품으로 어, 개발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맞춤형 시대에 이 기술이, 연령별 인공피부 기술이 핵심 기술로 어, 선도할 것이라고 자부하는 바입니다.